하나, 둘, 셋! 바로 쉬어.
사원이 어떻습니까? 이 정도면 완벽하지 않습니까?
돌려차기는 이렇게 차야 되는 거야. 자, 잡아봐.
다를 게 없는데요? 좀 소리만 좀 크게 나는 것 같은데?
근본적인 차이가 있지.
뭐라는 거야? 별반 차이 없구만. 뭐만 하면 내가 문제래.
너의 문제가 뭔지 보여주마. 미트 놓고 따라와. 차렷, 경례. 여러분 준비! 가! 자, 이제 나를 한번 차봐.
사원님, 저는 그럴 수 없어요. 사원님 그러다 큰일 나요.
야, 임마, 괜찮아. 차봐.
사원님 그럴 수 없어요. 제가 어떻게 사모님 찹니까? 제자로서 안 됩니다. 저를 시험하려고 들지 마세요. 제발!
아, 네가 무슨 고수인 줄 알아? 아, 차려면 빨리 차! 아이,
진짜 찹니다. 각오해요. 아, 사원님 가만히 있어요. 계속 피하니까 안 맞잖아요.
그게 바로 네 문제야.
예? 뭐가요?
내가 직접 시범을 보여주겠다. 자, 겨루기 준비를 해봐.
나도 피해야겠다. 다시 한번 차보세요. 다시 한 번 더! 아! 이번엔 제가 차볼게요.
좋아, 차봐.
저는 왜 안 맞아요?
너의 발차기에는 날카로움이 없어.
저처럼 나, 나름 날카로운 높아요.
너의 발차기는 이래. 하나, 둘, 하나, 둘. 차기 전에 나 찬다 하고 알려주는 꼴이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발차기가 두 박자가 되면 안 되고 한 박자로 확 차야 돼.
사부님, 저를 제자로 받아주세요.
앞으로 나를 존경하는 일은 많을 테니 이제 그만 일어나거라.
괜찮습니다.
아니, 이제 그만 일어나라니까.
조금만.
아니, 일어나도 돼, 임마.
사실 발차기 많이 해서 다리가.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사부님처럼 발차기를 찰 수 있을까요?
이번에 발차기를 찰 땐 앞에 있는 다리를 움직이지 않고 뒤에 있는 발만 이용해서 한 번에 차보는 거야.
알겠습니다.
복창한다! 태권도 수련은 실전이다!
태권도 수련은 실천이다!
공격의 동작에는 공격의 마음이 있어야 한다!
공격의 동작에는 공격의 마음이 있어야 된다!
발차기 준비!
아!
하!
따세!
하!
따세!
저 태권도 배우고 싶은데요.
이권 상담이다! 이놈이!
사부님이 그렇게 차라 했잖아요!
다 필요 없어! 죽었어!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